근데 사일러스가 니코 보면은 땡기긴 합니다.
네.
그래서 갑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증명했던 게 또 제카였잖아요.
가보나요? 약간 일종의 돌진 조합 형태라고 봐야겠죠. 근데 서로 그런 돌진력이 되게 센 조합 간의 대결인데 그래서 약간 몸을 비비는 친구들도 많고
네.
네.
충분히 뿜어낼 수 있다라고 일단 생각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세트 밴 픽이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이어지는 삼 세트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하지만 분명히 큰 경험 자체는 부족할 수밖에 없고 이기면서 또 성장할 필요가 더 있는 거거든요.
맞죠.
그래서 결국 같은 또 팀 입장에서 판을 잘 깔아줘야 되고,
기인과 제우스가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잭스 크산테가 둘 다 전성기 때보다는 둘 다 예전 같지 않은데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hard fearless 룰상 어...
예.
어.
bottom을 가보네요.
이거 니코가 어 그냥 원딜 노리나요?
어, 위치가 잘 빠져야 되는데 일단 잡,
근데
어, 오!
아, 잡았고 생존!
와
와.
이번에도 카스 퍼블은 한화생명.
있을 때가 있거든요, 게임 내에서.
아니.
대놓고 갈게. 기다려봐. 붙어서 붙어서 해야 돼. 카이사 꽂아줘. 할만도 한데? 어, 어, 나 풀 안 쓸게. 나이스. 잘했다, 얘들아.
이런 부분에서 카이사가 수학의 날까지 올렸기 때문에 템포가 올라오는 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네요. 어.
어, 들어갔어.
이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어, 캐년이 있었어요. 어, 이거 뒤쪽 탈출해 오랩 상황에 제카는 쉽지 않은 상황인데 전멸로 뛰어 뒤쪽 이용 얻어 맞다 보면
계속
어.
잡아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단은 뭐 어, 이거를 나눠 갖는 형식인가요? 근데 유충 쪽으로 일단 캐년이 붙어 있고요.
이렇게 약간씩 약간씩 차이점은 있긴 한데 젠지 상체가 어떻게든 되게 그 라인전 단계를 보면 좀 이렇게 화나서 <laughs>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음.
또 오네요.
약간 필사적으로 라인전하고 있고
어, 맞췄는데요,
어, 이거 또
그 과정에서
심지어?
그럼 제카가 또 휘말립니다.
네, 이번 게임은 확실히 상체 쪽이 좀 많이 세거든요.
와.
지금.
네.
그렇습니다. 용을 치는데 이번에는 그냥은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 생명도 옆에 붙었습니다.
지금 싸우게 되면 지금 크산테가 만약 넘어온다고 했을 때 어?
예.
그러다가 한번
어 근데
어, 먼저 쫓아내면서, 예.
때리긴 때렸는데 왜 또 있게
역으로 와!
먼저 올렸죠!
그리고 그리고 만개 컨비네이션.
와! 그리고 만개까지!
근데 나머지는
한타 끝났는데요?
이긴 하는데, 네.
그냥 한타 끝났어요.
그냥 뭐가 없죠.
딜러가 먼저 잡혔어요, 한화생명이.
그리고 제카까지 먹어버립니다. 캔슬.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 그렇게 그래 봐. 아, 안 질 것 같긴 해.
그 움직임이 읽히는 부분도 있고 이게 성장이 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잡을 딜이 없습니다.
화면에 만나면은 시간만 끌어줘도 약간 불편해진 상황이 있는데 한번 물고 가보나요?
네.
어, 연달아?
어? 그래도?
어, 일단 듀로를 잡았고요.
그러면 젠지도 전력 먹고 도망갈 텐데 아 이거를 좀 더 이득 보고 싶었을 텐데 한화생명도 상대가 약간 떨어져 있던 틈을 노린 거거든요.
아,
네.
어, 어,
어, 그래서 또, 어, 그래도 지나갔고.
대놓고 들어가기에는 이 앞라인의 구성이 너무 강해서 스킬을 소모하지 않으려고 하는 생각이 좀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그래도 들이대고
선공의 검.
예.
어, 좀 더 때려봅니다.
역으로.
한 명 없었으니까.
네.
잠깐만 같이 때려요. 그럼 결국 연속그 차단.
오!
어 뒤에서 광역.
근데 뒤에서 또 초비가 오거든요.
이거 못하죠. 다음은요. 다시 들어가서 제우스 근데 제우스가 버텼죠.
아 광역 데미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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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싸우고 있긴 한데
네.
듀로가 만개.
예.
근데 제우스가 아직까지 버팁니다.
사실 이 정도 교환은 한화생명도 진짜 잘 싸운 거거든요.
음, 이거 어떻게 해요? 뒤에 버티고 있는데 초비가 원거리 바라보고 있다가
네. 노리는 건 좀 날카로워 보이는데요. 예,
이거 사방에
초비를 노려요.
예, 예.
초비 잡아라!
깊게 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초비를 노려요.
이거를 잡아야 돼요.
예.
초비를 노렸어요.
이거 잡아야 돼요.
그리고 결국은 초비가
이게
어, 이거 잡아야죠.
잡혔고,
잡히기 잡히는데 생각보다 저항을 좀 오래 해서.
근데 그 다음. 맞아요. 그 다음을 봐야죠.
예.
근데 치고 뒤로 일단 이동할 수 있나요?
일단 왔다 갔다 살 사람이라도 살고 제카는 내주고 가는 게
예. 이게 코르키가 미드 치고 있으니까 적당히 손절하더라도 어쨌든
시작했죠? 네.
그런 거.
시간을 좀 벌었다고 생각해야죠.
맞아요. 고요.
예. 자, 그러다가 위쪽으로 한번 밀어내고 이번에 긴 쪽으로 한번 바라보나요?
아 물론 잡기 만만치 않은데 어,
예. 어, 너무 만만치 않은데요?
어, 예.
예, 이게 이거 잘못 건드린 것 같아서
좀 심하게 잘못 건드렸나요?
어, 코르키가 쪽에 있었거든요.
예, 일단 나와야죠. 나와야 되는데 잘못 건드렸다.
어, 감히 우리
잘못 건드렸는데
와.
초비를 건드려.
크게 잘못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초비를 잡는데 사실 좀 소모감도 많았고 강타 싸움이 아니라 그냥 한타를 하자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포지션을 보면은 일부러 탱커들이 오른쪽에 붙어 있잖아요.
예. 아니면 그냥 몸이 부딪히면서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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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몸을 부딪혔는데 이걸
그래도 이거 긁어내면서 약간 찍어요.
강타 싸움이 됐어요.
페카에서 만개 대박 났고요.
만개 주고 기인을, 기인을 노리는데 기인은 생존, 기인 생존.
근데 같이 맞붙어 쳤을 때 이 앞라인을 먼저 녹이는 게 아니면 딜러가 일단 데미지가 셉니다.
근데 초비를
와 이게 초비가 들어왔을 때 일단 잡긴 했는데 또 오래 싸우면
나머지는요, 나머지는요.
그리고 룰러가 들어가고.
바이퍼가 뒤로 빠졌습니다만 이미 트리플 킬.
룰러가 계속 때렸.
어, 와.
어?
아, 이걸 너무 샷.
예.
근데 제우스가 한 번 더.
그리고 제우스가 이거 하나라도.
어, 한 번 더? 와!
제우스가,
이 정도면?
어?
제우스가 이렇게 교환.
응! 정도면 한화생명
아타칸도 먹었고.
응.
진짜 잘 싸웠죠?
예. 그러니까요.
이득인 것 같은데? 아, 마지막에 좋았다.
그러니까요.
응?
뒤를 잡으면
어, 초비가 지나가는데, 초비가 지나가는데, 예.
어, 빠진 거 봤거든요.
지나가는데 성공의 없이 나왔고, 네. 근데 아직까지 피넛이 이 차?
오,
이 차로 대기?
또,
와!
어, 얼려요?
어!
얼려요? 아, 반동이 있었죠.
반동. 와, 근데 이 차, 삼 차 추격대가 좀 매섭긴 했고, 그 여기?
이번에 제우스 추격 한번 흘려냈습니다.
어,
반격 돌렸고,
네, 이게 좀 단단한 친구들이었어서 잭스라고 하더라도 그냥 대놓고 들어가는 모습이 있었죠. 젠지.
진짜 크긴 합니다.
네.
예. 포탑을 끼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 수비에 나서고 있는데, 그쵸?
내 거야!
아.
그리고 듀로가 들어갑니다.
몸이 안으로.
만개!
합니다.
와, 스트라이크!
와.
바이퍼를 끌었고 피넛도
네.
제대로 스트라이크죠?
잡힙니다. 기인이 올라갑니다. 기인이 올라갑니다. 기인이 허리를 뚫어버립니다. 잠깐 잡았고,
아, 그리고 이게 사일러스가 이미 약간 딜러 느낌이 아닌 사랑, 상황이라서 코르키가 없으면 저 기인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젠지도 젠지대로 일, 이 세트 하면서 어우, 우와.
예.
어, 연을 한번 쳐보네요.
일단 녹여보자.
어, 어,
어, 캐년 영으로 영으로
네? 왜 안 들어가요?
좀 오래 버티긴 합니다.
캐년 생존!
아니!
캐년
하고 나가면은
아, 이러면은 그냥
아, 생존! 캐년 그냥 생존!
그리고 지금 한타를 진 위치도 너무 안 좋거든요?
에
캐년은
그대로 가며
아니 죽지를 않아요.
캐년 왜 안 죽어요?
젠지
이러면서 젠지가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삼 세트를 끝낼 만한 전투였습니다.
에, 호랑이가 쓰러지지 않았다고 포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젠지.
에이스를 띄우면서 이제 쌍둥이 포탑을 공략하고 있는 젠지가 되었습니다. 결국은 다섯 명의 선수가 이번엔 모두 넥서스를 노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삼 세트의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시제
이제 와, 저 정도까지 힘든 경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번엔 젠지입니다.
예.
어, 젠지의 초반 움직임이 좋았네요. 특히나 캐니언이 정글을 통해서 찔러주었던 움직임들이 정말 큰 밑바탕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아.
어, 나 여기 텔 틀었어.
텍스 안 보여 이거.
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 빨만해요?
포컬 폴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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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콜키 노플 콜키 노플. 천천히 천천히. 야 잭스 봐야 돼.
아,
우리 잭스 봐야 돼. 잭스 봐줘 잭스 봐줘.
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어. 옆에 세주.
아.
세주 노플이요 세주 노플이요. 끝내자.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아, 그네.
아 근데 니코가 너무 좋다.
라인전이 안 좋다, 라인전이.
예?
뭐야, 타워야, 왜? 라인전이 안 좋아.
아비요? 아 근데 Q가 너무 안 맞네?
아, 풀피 다이브가 근데 되네.
그러니까요.
그러게.
저도 그냥 몇 명 데리고 갈.